아, 이제 두 번째 이 부로 준비한 게스트분도 모셔야 될 차례인데요. 바로 모셔볼게요. 당인님이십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코스프레 하고 있는 에이크라운 소속 갱이라고 합니다. 안녕.
어, 반갑습니다.
<laughs> 에?
제가 처음 봤어요. 실제로는.
진짜요?
네. 와, 되게 뭔가 인형 같으시고 되게 신기해서 많은 분들이 왜 관심을 가진지 알겠더라고요. 얼마나 되셨어요? 코스프레 하신 지는?
제가 전문으로 한 지는 이제 삼 년 차 다 돼가.
아, 전문적으로 코스프레 하신 지 또 삼 년 차가 되셨군요.
네.
방송하실 때 주로 컨텐츠도 코스프레를 하고 계신가요?
아니요, 그냥 수다 떨거나 게임하거나 코스프레는 진짜 가끔.
네. 네. 아, 이제 보통 소통 방송을 많이 하시는 거군요.
맞아요, 맞아요.
어, 코스프레라는 장르가 사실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 있진 않은데 더 많은 분들이 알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전시회도 하고 있고 당인님처럼 개인 방송을 통해서 알리기도 하잖아요.
네.
한번 코스프레가 어떤 건지 좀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만날 수 없는 게임 속이나 뭐 영화, 만화 이런 애니메이션 속에 그 캐릭터를 제가 구현함으로써 내가 그 캐릭터가 되는 느낌도 있고, 아니면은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고 그것도 좋아해 주시고 하니까 재밌고 즐거워가지고.
어, 그러면 궁금한 게 코스프레라는 게 사실 장르가 또 있는지가 궁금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하고 오신 거는 이제 게임 캐릭터로 들었는데 게임 캐릭터가 있고 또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게 또 다른 게 있나요?
맞아요. 코스프레 자체 틀은 큰데 좋아하거나 뭐 하는 거에 따라서 뭐 만화를 하든 게임을 하든 상관없는 것 같긴 해요.
아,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것 그것이 답이다.
아하!
아, 그걸 표현하는 게 코스프레군요.
<laughs> 그쵸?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스프레도 좋지만 우리 당인님을 좀 표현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주간 유명인의 첫 번째 코너, 다시 쓰는 프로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팻말이 있는데요. 본명, 나이, 별명, 키, 엠비티아이, 취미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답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건 저희가 융통성 있게 한번 준비를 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자, 첫 번째 코너 먼저 본명인데 사실 본명은 이 코스프레 어떻게 보면 나 자신을 다 드러내는 것은 재미가 또 없어요.
그쵸.
예, 그래서 본명 말고 어떤 이름으로 지금 활동하고 계신지부터 한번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냥이님이십니다. 이름까지는 말씀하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이게 제 본명을 빨리 얘기해가지고 나온 다영이라는 이름인데 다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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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영 이렇게.
어, 예. 아, 어, 어, 땡땡땡땡땡 이렇게, 아, 원래 그렇게 부르시는구나.
<laughs> 음.
예. 그래서 당인님이십니다. 다영님이시고요. 자, 그래서 별명이 있을 것 같은데 또 어떤 별명이 있으신가요? 코카냥, 그리고 작냥. 아니, 이게 되게 유쾌한 별명인데 코카를 닮으셔서 코카당이에요?
웃는 표정을 이렇게 하면은 톡하고.
아, 맞네. 코스프레 말고 이번에는 진짜 본인의 다영이의 엠비티아이가 혹시 궁금해요. E, N, 에프피. 오! 제가 느낀 게 있어요.
네.
이 코스프레를 하시려면 I로서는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저 아이가 나온 적도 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어, 어떤 부분에서는 본인이 좀 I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
낯가림이 조금 있어요.
아, 지금도 약간 낯가리고 계신 거죠?
초반에. 네.
아.
<laughs>
또 나머지 이제 F인데 공감에 또 확실하신가요, 혹시?
완전.
어, 그러면 나는 혹시 캐릭터 중에서 아, 이 캐릭터를 이래서 좋아해 하는 캐릭터가 있나요?
진짜. 아니야, 나 키타가와 마린 이런 애들 좋아해요. 최애아이.
어, 어떤 스토리 때문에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 그 성격들이 다 너무 좋아서.
아, 이게 확실히 캐릭터를 좋아하려면 공감 능력이 좀 뛰어나야 되네.
음, 음, 음.
어, 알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저는 마지막이 J일 줄 알았는데 P시네요. 계획적이기보다는 조금 더 즉흥적이고 이런 편이신가 봐요.
맞아요. 음, 음, 음. 일할 때는 약간 just J.
아, 일할 때는 J인데 평상시 좀 P시구나.
<laughs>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취미도 궁금합니다. 사실 코스프레가 취미이신 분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직업이시니까 나는 정말 쉴 때 이거 하면서 논다.
맞아요. 게임, 무조건 게임.
무조건 게임.
게임 사랑.
오, 최애 게임은요?
요즘은 배그.
어, 배틀그라운드 하세요?
네, 너무 좋아해요.
오, 잘하세요?
<laughs> 아직 뉴비라서 그러, 그래도 한 판 할 때 일, 이 킬은 할 수 있어요.
아, 뉴비시구나.
당당할 수 있어.
오, 나 알겠다. 파밍이 행복하시죠, 지금?
<laughs>
약간 그 아이템 주울 때 행복하시죠?
그쵸?
아, 그런 단계.
음.
알겠습니다. 데뷔하신 지 얼마나 된지 궁금한데 이 데뷔가 또 여러 개가 있잖아요. 지금 코스프레를 하신 지는 십칠 년대부터 시작을 하셨고 방송하신 지는 또 얼마나 되셨나요, 혹시?
아프리카는 최근에 시작했어요.
아, 이제 숲에서는 최근에 방송을 시작하셨고 그러면 다른 플랫폼부터 시작한 건 언제부터?
네. 재작년?
오, 그래도 한 삼 년 차 정도 되셨네요.
이 년?
이 년, 이 년 정도? 어, 나는 방송하면서 이게 제일 행복하다. 네.
소통하면서 내가 뭔가 말할 때 답장이 돌아오는 거? 원래 게임하면서 약간 혼잣말하고 아이 뭐야 이러면서 막 하는데 이제 원래는 그거를 혼자 하다가 다른 사람들이 그걸 봐주고 막 같이 공감해주고 대답해주고 하는 게 재밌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일단 나는 분명히 이제 내 말을 한 건데 이거에 대한 반응이 돌아올 때 신기하고 재밌고, 자, 그러면 이제 뭐 뒤에도 얘기는 하겠지만 나는 아, 방송하면서 이런 좀 목표가 생겼다는 게 있을까요?
어. 일단은 꾸준히 해서 숲을 오백 시간을 채워야 되더라고요.
어,
처음부터 이제 차근차근 해야 돼서 일단 그게 목표입니다.
네. 오, 일단 베스트 비제이가 목표라고 하십니다.
<laughs>
오늘 혹시 준비하신 캐릭터 어떤 캐릭터인지 소개가 가능할까요?
원신의 리네, 폼타인에 나온 등장하는 캐릭터예요. 리넷이라는 캐릭터.
오, 원신이란 게임이 제가 알기로는 중국 그 알피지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맞죠?
맞아. 약간 오픈 월드형, 어, 알피지 같기 비슷, 비스무리.
오픈 월드, 아, 그 다 다른 게임처럼 어 알피지 같은 오픈 월드 느낌이군요. 아, 오늘 이 캐릭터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쁘잖아요, 캐릭터.
아, 그것도 맞죠? 예. 그러면 보통 분장하는 데는 얼마나 걸리세요? 시간이?
보통 기본으로 세 시간은 잡고 해요.
오! 그러면 오늘 여기 열두 시까지 오려면 아침에 여덟 시에 일어나서 아홉 시부터 준비를 해야 겨우 도착을 하는 느낌이네요.
맞아요.
야, 진짜 오래 걸리는구나. 이렇게까지 열심히 준비를 하셨는데 그동안 했던 코스프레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캐릭터 또 뭐가 있었을지 궁금합니다.
두 개 정도가 있는데 알볼로 피자 그 주문 영상 바바라라는 캐릭터를 코스프레를 하고 거기서 주문을 한 영상이 있거든요.
네. 오, 피자 알볼로. 네. 오. 네.
그게 좀 자, 반응이 좋았고 또 로스트 아크 콘서트 할 때 그 자하라라는 캐릭터로 코스프레를 하고 무대에서 댄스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네네. 아, 진짜요?
그때 반응이 좋았습니다.
와. 자, 그럼 코스프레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궁금해요.
아, 이거 너의 이름은 혹시 보셨어요?
애니메이션 영화 알죠?
맞아요.
예.
그거 보고 이게 코스프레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 영화를 보고 미츠하라는 캐릭터가 너무 매력 있어가지고 한번 따라 해볼까 해서 그때 단발머리여가지고 단발머리 미츠하 해야지 해서 만들어서 사진을 찍어 올려가지고 그걸 계기로 시작해서.
어. 네. 어. 그때 반응이 되게 좋았나 봐요.
맞아요.
오. 어, 나중에 저희 인스타 아이디 뭐라고 검색하면 나오나? 시청자분들이 또 보고 싶으실 수 있으니까.
냥이라고 쳐도 나와요.
나와요?
냥이 멜로디 이래 돼 있거든요.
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리 냥이님의 코스프레를 보시기 위해서 에스엔에스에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로는 생방송에서 또 소통도 가능하고. 자, 그러면 이제 벌써 어느덧 마지막 질문인데, 앞으로 이제 코스프레를 하는 사람으로서, 방송인으로서 어떤 목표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일단 꾸준히 변함없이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오, 꾸준한 활동을 통해서 팬분들께 보여드리고 또 방송까지 하면서 우리가 또 글로벌 콘텐츠잖아요.
<laughs> 음, 음, 음.
이제 수비, 예, 해외까지 가서 글로벌하게 또 이제 성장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 해외. 음, 음.
예, 앞으로도 많은 활동 기대하겠고요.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당인님께서 오늘 어떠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어떤 활동하실 건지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예쁘게 잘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당인님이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